안녕하세요. 김만 꼭 집어준 천지인야생화입니다. 어, 꽃대가 어마어마하게 달렸어요. 아, 보시는 거는 핑크 오데마리입니다. 판매하고 어, 남은 거 비실비실한 거 심어서 삼 년 만에 이렇게 꽃대 피었어요. 아, 엄청 달렸습니다. 첫 해, 둘째는 꽃대가 별로 없었어요. 장, 근데 올해는 꽃을 어마어마하게 달았습니다. 어우, 수백 개 달렸어요. 이게 핑크 오데마리인데 일본에서 나왔기 때문에 그래요. 일본에서, 일본에서 나온 거고, 우리나라 말로는 분홍설구화죠. 보통 흰색인데 이게 분홍설구화고, 요게 필 때 흰색으로 필 때가 있어요. 그거는 햇빛이 부족해서 그렇습니다. 햇빛이 풍부하면 처음부터 이렇게 뻘겋스럽게 돼요. 이렇게 펴요. 아, 외목대로 키울까로다가, 아, 삽목 좀 하고 그러려고 해서 외목대로 안 키웠어요. 어, 세 가지 삼지로 키웠습니다. 자, 요것도 이제 가을에는, 여름에 이제 잘라내야죠. 꽃 보면 잘라내야죠. 엄청 폈어요. 좀 활짝 피면 더 이쁘겠죠. 어, 핑크 오데마리입니다. 아, 많이 달렸어요. 핑크 오데마리 분홍 설구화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